자, 여기 대답을 해야 되네.
네. 네네. <laughs> 전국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매주 금요일부터 새롭게 시작되는 안영화 교수와 우리 백병찬 한의학 박사님을 모시고 백세 건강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사람들이 건강할 때는 건강의 소중함을 모르잖아요. 네, 아프고 나서 아픈 다음에야 정말 건강의 소중함을 안다 그러고 그때서 후회를 하고 그러는데, 평상시 때 우리가 의학 상식이라든가 모든 걸 좀 알고 우리가 관리를 한다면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가 또 새롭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습니다. 또 전에 들어보지 못한 그런 우리가 한의학에 대해서 많이 알아볼 것 같은데요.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우리 한의학 박사 우리 백병찬님을 모시고 우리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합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예, 반갑습니다.
원래는 전주부터 우리가 시작을 하려고 그랬는데 요즘에 뭐 오미크론이다, 코로나다 그래서 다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환자들 속에 살고 있잖아요.
예, 살고 있습니다.
환자들 속에 누가 환자인지 몰라.
아마 제 생각에는 80% 이상이 지금 환자로 보고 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전에는 처음에 코로나가 생길 때는 기침만 해도 우리한테 전염될까 싶어서 조심하고 멀리하고 이러다 보니까 좀 감염이 안 됐는데 의뢰 그러려니 하더라고요, 이제.
아니, 이게 잘못된 겁니다. 원래 그렇게 갔어야 됩니다.
그쵸?
그렇게 갔으면 우리가 마스크 쓰고 그 많은 고생할 필요가 없고, 또 작년에 엄청나게 많이 죽었잖아요.
음,
죽을 일도 없고, 지금 대부분 죽는 사람들은 백신 후유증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게들 얘기를 하니까.
예, 그러니까 이것은 문재인 정권에서 완전히 이게 빨갱이 정권으로 완전히 국민 탄압을 하는 거이지, 원래 감기라는 것이 지금 있었던 게 아니에요.
음, 음. 아, 그렇군요.
수억만 년 전부터.
그렇지, 옛날부터 감기는 있었는데.
아, 우리나라 역사도 뭐 마고 시대 그때 보면 7만 년까지 보는데, 예?
음,
그 이전에 우리 인류가 살 때 감기가 없었느냐?
음, 음, 음,
있었어요. 예? 코로나고 뭐고 거의 변종이니 뭐니 장난치지만 지구상의 균은 똑같이 있습니다.
음, 음,
지금 남극 북극이 지금 눈이 녹잖아요.
음.
거기 모기 혹시 아세요? 모기가 지금 거보다 엄청 큽니다. 그쪽은 모기가.
그 북극에?
예, 북극 남극이 지금 수만 년 동안 그 얼음에 덮여 있었죠.
어, 네, 네네.
이것이 노출돼서 그들이 농사를 짓잖아요. 이제 북극 남극에 농사집니다.
네, 아, 그렇죠. 네네, 네.
농사 짓게 되면 수만 년 전에 거기 있었던 바이러스들이, 예?
음.
세균들이 나타나요. 모기가 수만 년 동안 있었던 모기 유충이 지금 나와 있는데 모기가 이렇게 커요.
아, 있었던 것이 저희는 그냥 죽은 걸로 알고 막 그랬는데 그 바이러스는 그만큼 강하고 바이러스가 이렇게 독하고 무섭다는 거네.
아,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동안 문재인 정권에서 작년에 장난을 친 거예요. 이 감기라는 것은 평상시 있었고, 계절적으로 볼 때 겨울에 노인들이 많이 돌아가십니다.
음, 음, 겨울에?
네, 노인들.
네, 그 이유가 뭘까요?
그게 감기 독감입니다.
감기 독감.
예. 그래서 옛날부터 노인들이 여름에는 잘 안 돌아가세요. 한겨울에, 예? 가을 되면서 봄 되면서 감기 걸리잖아요.
저희가 생각 없이 그냥 지났는데 지금 박사님 말씀 드리니까 이해가 되네요.
예. 그렇죠.
그렇구나.
그리고 한국은 지금 체질학이 잘못돼서 문제입니다. 여기도 아까 뭔가 나왔던데 도라지하고 감초 있잖아요.
네네네.
예, 도라지가 감기약입니다.
아, 도라지가 감기약이에요?
예, 감기약이 아무것도 안 해요.
아, 그러면 감기 걸렸다면 도라지 많이 먹으면 돼요?
도라지에다가 귤껍질 있죠.
네네네.
그걸 귤껍질을 안 하고 진피라고 합니다.
네, 진피라고.
예, 도라지는 길경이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한의학도 알고 보면 자연의학인데 괜히 유식한 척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네.
도라지 쓰면 될까 함으로 길경 쓰고.
아,
어?
그렇구나.
예.
면허터치님 감사합니다. 또 모건님 고맙습니다. 들어오셔서. 네, 정상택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방송 11시에 저희가 한다고 예고를 했더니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고, 우리 특히 또 면허터치님은 미리 11시에 방송한다고 또 광고를 또 해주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가 전에 평상시에 들어보지 못했던 이야기를 우리 박사님한테 또 많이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자기 기대가 됩니다.
예.
아, 근데 어쨌든 우리 그 박사님은 하시는 일도 많지만서도 다른 분들이 얘기하는 의학 상식보다 저희들이 들어보지 못했던 이야기가 많이 있어요.
예. 아, 예.
그래서 사실은 기대를 갖고 워낙 바쁘신지는 알지만 우리가 하루 아침에 다 하는 건 아니지만 매주 금요일 날 제가 모시고 좀 하고 싶어서 그랬는데 워낙 바쁘신 분인 거 알죠?
<laughs> 예.
너무 죄송해요.
아하하.
그래도 마다하지 않고 이렇게 옳은 소리를 또 옳게 해주시고 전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사랑합니다님이 들어오셨군요. 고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우리가 보통 사상의학, 사상의학 그러잖아요.
예. 예.
뭐 사상 체질, 뭐 구체적으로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어떤 것인지 잘 모르겠어.
아, 그게 제가 좀 이해 좀 잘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사상 체질, 네네.
이 음양오행이라는 말이 있죠.
음악의학이라는 말은 들어봤어요.
예, 오행이라는 얘기는 이제 목, 화, 토, 금, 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네네.
이 지구가 생긴 지구 자체를 다섯 가지로 분류하는 거예요.
다섯 가지를.
예, 지구에는 뭐가 있느냐?
그래서 오행.
나무, 목 있잖아요.
네네네.
목만 있습니까? 형체도 없는데 갑자기 마찰만 시키면 생기는 불 있죠. 불이 갑자기 나타나요.
불화.
불.
네네.
그 다음에 흙이 있겠죠.
네, 그,
그 다음에 이게 쇠, 금입니다.
금.
금이 있고 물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지구의 모든 사물을 다섯 가지로 보는 게 오행이에요.
그래서, 어, 네네네.
오행이니까 다섯 오자에다가 이게 단일한 자거든요. 오행인데 요게 상생이 있고 상극이 있어요.
음, 상생도 되고
예, 상극. 그러니까 이게 목이다. 그러면 보세요. 목은 어떻게 되죠? 나무가 타서 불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날생자가 써지는 거예요. 화생토. 그러면 불이 탔으면 뭐가 생기죠? 재가 생기죠.
재가 남죠.
재가 흙이 생겨요. 여기다 토생금. 불은 타서 재가 된다. 흙이 된다. 그러면 흙은 뭐가 돼요? 흙은 토생금. 흙 속에서 금이 나온다.
금이 나오고.
우리가 우리가 쌀밥을 많이 먹으면 탄수화물이 많아요.
재밌다. 네.
그래서 당뇨를 일으킬 수가 있는데 쌀밥을 태웠어요.
네. 쌀밥을 태워?
네, 밥을 태워서 누룽지를 만들면 탄수화물이 탔죠.
네.
그 안에 뭐가 많죠? 철분, 칼슘, 뭐 마그네슘, 뭐 이런 그런 광물질이 많아요.
태우고 네네네.
그래서 사실은 누룽지를 먹으면 보약이 되는 거예요.
누룽지가?
네, 우리가 밥을 많이 먹으면 당뇨를 유발할 수도 있고 그 지방이 이제 당이 지방으로 만들어져 당분이 지방으로 되거든요.
아, 누룽지 좋아해. 네네네.
살이 찔 수가 있는데 이걸 태워서 먹는다. 그러면 전혀 달라요.
아, 태워서 먹으면
네, 쌀밥이나 보리밥을 태워서 먹었다.
아,
그 자체가 영양식이에요. 철분, 칼슘 뭐 돈 주고 사 먹을 필요 없습니다.
몰랐어.
그래서 옛날 가마솥에 누룽지 툭툭 긁어가지고 누룽지 먹었잖아요.
네네. 옛날에 그래서 건강했구나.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여름에도 밥을 한 다음에 우리는 우물물을 이 균이 있었거든요, 옛날에도.
맞아.
그러면 그 균이 있는 물을 숭늉으로 펄펄 끓여서 여름에도 먹었어요.
맞아요.
그 질병이 없었습니다.
그래요.
예, 옛날 선조들이 하셨던 걸 하면 지금 되는 겁니다.
그러네.
그러니까 토생금 이해가 되시죠?
네, 이해됐습니다.
그러면 금생수 여기에 여기 날생자가 붙는 거예요. 쇠는 물을 낳는다.
쇠는 물을 낳는다.
예. 그러면 또 여기 수생목 나무는 물은 나무를 기르죠.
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나무는 불의 어머니고 불은 흙의 어머니고 흙은 쇠의 어머니고 쇠의 어머니는 수고 수의 어머니는 다시 목이에요.
그러면 계속 돌고 돌고.
네, 요걸 갖다가 서로 쌍자에서 이제 이게 상생이라고 합니다. 상생 이렇게 돌아가는 거.
네, 제대로 돌아가면 상생이 되는데 역행을 하면 그 사람 상극이 되는구나.
그러면 예. 그런데 여기서 제가 체질하고 무슨 소리냐면 이 목의 장기, 간과 담이 큰 체질을 이것을 옛날에는
빨간 아니야, 괜찮은데 빨간 거를 들어보니까 네, 괜찮습니다.
너무 들고 있기 힘드시죠? 네. 아니, 교수님 힘드실 것 같아서. 예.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목의 장기는 간이고 담입니다.
그래서 요 쓸개와 간이 큰 체질을 뭐라고 얘기했느냐? 태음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태음인.
예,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심장이 큰 체질이에요. 심장도 크고 나는 소장이 커요. 그래서 내가 키가 이거만한데 아무리 힘센 선수하고 내가 씨름 삿발을 잡고 힘이 딸려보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키가 크다고 힘이 센 건 아니지.
아무 나 뭐 100kg 얼마 넘든 말든 나는 잡아줘이면 왜?
네, 네, 네.
내가 말하자면 내 몸에 비해서 내 심장이 커요. 그리고 소장도 좋기 때문에 아직도 몸이 돌처럼 단단해요.
그렇게 되는구나.
흡수가 잘하니까 이 체질이 한 20% 정도 됩니다.
네, 네.
사상의학에서는 이 체질을 다 무시해버렸어요.
아, 왜요?
그 빠져있죠. 우리 절름발이죠.
아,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요 이해되실려나 모르겠습니다.
네, 네.
간과 담이 싫어하는 사람을 태음인이라고 그러고, 비장과 위장이 큰 사람을 소양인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폐와 대장이 큰 사람을 갖다가 태양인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신장과 방광이 큰 사람을 갖다가 소음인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지금 우리나라 사상의학자들은요, 박정희 대통령은 폐와 대장이 크고 간담이 조그마한 태양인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대단히 잘못된 얘기를 해요.
그래요?
박정희 대통령은 어떤 체질이냐면 신장과 방광이 큰 체질이에요. 신장과 방광이 큰 체질이라 몸이 깡마랐지만 힘이 때로 엄청 세요.
아,
그리고 이 10가지 체질 중에서 가장 강한 체질이에요.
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그랬잖아요. 그리고 몸이 마른 분인데도 자기 매형 한 사장한테 그랬어요.
네네네.
남아가 뜻을 이루지 못하고 혁명을 이루지 못하면 폐가 할복하겠다. 내 배를 가르고 죽겠다. 박정희 대통령 배짱이 그 정도 돼요.
그러니까는 저희가 어렸을 때 뵀던 분이지만, 그렇죠.
예, 영웅이죠.
아니, 키도 자그마하고 전혀 아닌 것 같은데 큰 인물들의 리더자는 다 이렇게 체구가 작고 보스들이.
예, 그리고 그분이 왜 그러냐면 간도 크지만 신장 방광이 커요.
아,
신장 방광이 큰 사람이 가장 겁이 없어요.
네. 아, 신장.
설사 간담이 크더라도 신장 방광이 약한 사람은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공수특전단만 저 하늘 꼭대기 올려놓으면 발발발 떨어요. 그러니까 간만 크다고 장땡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모르잖아. 그래서 이거를 체크리스트를 하는 건가요? 내가 무슨 체질인지?
예, 그래서 예, 예.
아, 네.
그래서 우선 제 체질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체질인데 내가 옛날에 가봤어요.
음, 음,
가봤더니 그 당시 가슴이 내가 110이 나가니까 가슴이 커서 태음인이래.
음. 아, 그냥 다 외워.
아, 태양인이래.
아, 보기만 하고.
예, 이라 지금 말랐지만 옛날에 좀 체격이 원래 있잖아요.
네,
갔어. 그랬더니 그 다음에 허리를 재더니 38이 지나간다고. 이거 배불뚝이니까 태음인이래.
배불뚝이니까
그래서 내 다리를 만져보더니 아, 다리가 돌처럼 강하다고. 이거 소음인이래.
네네. 그러면은 소음이 됐다가 태음이 됐다가.
네, 또 어디 갔더니 내가 눈에 눈빛이 있어요.
네네, 있어요.
목소리가 작지 않죠.
네네.
이런 사람은 소양인이래. 그런데 이건 전혀 거짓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내가 우스꽝 소리가 뭐냐면 나 애기 때 나는 별명이 뽐뿌였어요. 아, 뭐 애기 때 오줌 밥상을 넘어가지고. 그렇게 내가 신장 건강이 좋은 사람이에요, 내가. 어? 그러면 이 소양이란 얘기는 신장과 방광이 약하고 비장과 위장이 좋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소양인은.
네. 그래서 난 체질 여기 정반대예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저희 이제 이거 이 맞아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안 하고 외형만 보고 성격만 보고 이제 뭐 아, 이거 뭐 소양인이다, 교수님 소양인이다 그래.
네. 네.
근데 나 저 같은 경우는
이따 정확히 봐드릴 테니까
위가 좀 안 좋거든. 그러면 이거 아니란 말이야.
제가 교수님 걸 보고 여기 15 체질을 논해놓은 게 있어요. 안 교수님이 요 체질입니다 하고 읽어보면 본인이 아, 나였구나 느껴야 돼요.
그러니까 맞아. 그래
그리고 10년 있다가 저한테 다시 체질 보러 오세요. 10년 있다 오면 뭐 그때 교수님이 살이 더 쪘을지 말랐을지 그때 가봐야 알거든요. 상도 다를 수 있고 다 다를 수 있지만 그래도 혈액형이 바뀌지 않는 것처럼 체질도 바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도 체질은
그런데 지금 이 A형만 보는 것은 1년에도 몇 번씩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중구난방이죠. 말이 안 돼요.
<laughs> 미님 감사합니다. 네, 쿠폰도 사주셨군요.
혹시 이해가 되셨나요?
아, 네. 이해됐어요.
그러면 요 체질이 크게 보면 다섯 체질인데 음양이 있으니까 열 체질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열 체질이 돼버리는
열 체질인데 또 열 체질이 아니에요. 자, 간이 큰 체질이 있고 담이 큰 체질이 있고 같이 큰 중간 체질이 있어요.
그렇지, 그 안에서도.
그러니까 목도 세 체질이 나오고 여기도 심장이 큰 체질이 있고 소장이 큰 체질이 있고 심장 소장이 같이 큰 체질이 있는데 저는 이쪽 체질입니다.
네네. 그렇구나.
여기서 이쪽 체질인 사람은요.
나도 신기하고 있는데 우리 시청자분이 뭐라면 와 신기해라 그러고 또 이렇게 답글을 달아주셨어요.
아, 예. 이것이 이제 뭐냐면 음양 중에 의해서 딱 맞는 얘기입니다.
아, 세상에.
여기서 하나 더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은 자, 여기 너무 칠판이 작은데 태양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죠? 태양은 그대로 그냥 양이라고 얘기해요. 태양. 그러면 달 있죠, 달.
달.
달은 항상 음이라고 얘기하죠.
음이라고
음이 맞죠, 달은? 음. 그러면 달과 태양은 무엇 때문에 양이 음이에요? 이게 지구라는 본체가 있어요, 지구. 지구가 주체예요, 지구.
네.
지구에서 봤을 때 태양은 양이고 지구에서 봤을 때 달이 음인 거예요.
지구에서 봤을 그렇지.
그런데 중국 철학은 태양은 양이고 달은 음이다. 이걸로 끝나요.
아예,
무슨 관심이 있어요? 자, 지구가 중성이란 말이에요. 지구가 딱 중성이 중간. 중성이니까 지구서 봤을 때 태양은 뜨거운 양이고 지구서 봤을 때 달빛에 태양빛에 의존하는 달은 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음양 중이 우리요. 그래서 원래 태극기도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지 않고 삼태극이라고 세 개 그린 거 있죠?
네.
우리 민족이 삼원민족이에요.
맞아.
여기서 말씀드린 게 삼원.
네, 네,
그래서 여기 제일은 뭐냐면 음양 오행이 아니라 삼원육행이에요. 삼원육행.
삼원육행.
네, 으뜨원자입니다. 삼원.
삼원육행.
네, 삼원육행. 그래서 우리 민족이 우리 민족이 삼원민족이에요.
처음 들어봤어.
자, 이 선비들하고요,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은 대개 두 때 먹었어요. 두 때 먹었어요, 원래. 그리고 사회활동하는 사람은 세 때를 먹어요. 그런데 노동일 하는 사람은 다섯 때 먹어요.
참도 먹고.
참도 먹고 다섯 때 먹어요.
그래, 그래.
아침, 점심 참 먹죠? 그리고 저녁에 또 일하는 사람 야참 먹어요.
야참 먹지.
여섯 먹어요.
아, 그래.
새벽까지 일하는 사람은 일곱 번도 먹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삼시세끼라고 얘기하죠?
삼원민족이라.
우리 삼원민족이에요.
삼원민족이라.
네. 그다음에 네, 단군 할아버지가 한 분이 아니에요.
삼세번.
반고 환인 할아버지도 몇십 명 있었어요. 환웅 할아버지, 환검 할아버지 이렇게 단군 할아버지가 대명사예요, 대명사.
그다음에
일개 고유명사가 아니고 그렇지만 반고 환인, 환웅, 환검 단군도 세 분을 우리가 상으로 모실 때 모셔요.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 삼세판 안 돼도 세 판을 해봐야죠, 아직은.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 야, 맞아, 그지?
네, 이승 사판 씨름도.
삼세판, 삼세번, 삼끼 또 뭐가 있지?
<coughs> 뺨석대, <coughs> 술석잔.
삼이라는 삼세번 뭐 그래요.
네, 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삼원육행 체질인데 여기서 이 체질을 빼버리고 요놈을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이고 여기다 붙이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체질학은 아주 혼란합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이 체질학이 지금 망가뜨리고 있어요.
그러네. 우리가 보통
왜 망가뜨리느냐면 대한민국 사람은요 나이가 50이 넘으면 누구나 인삼 녹용이 보약이 돼요.
맞죠. 인삼 녹용이 보약이라고.
네, 저기 나오죠. 인삼은요. 인삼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혹시 아세요?
열을 이렇게 끌어올려준다?
아니요. 인삼을 사람들은 열을 끌어올려준다고 생각하는데 인삼을 그냥 먹으면 성질이 차요.
그렇게 하지. 그렇지. 그냥 먹으면 성질이
네. 세다 끓이면 안 되고 약투가리 같은 거 있죠. 항아리.
그런데 우리는 여태까지 그것도 잘못 먹은 거예요.
아, 왜 잘못된 거예요. 예.
그리고 또 보통 집에서 인삼 갖다 뭐 끓여 먹는다. 요즘에는 다 신식이니까 스텐이라든가 이러지.
그런 게 어딨어.
만약에 내가 열이 많아요.
어, 어, 어.
실제 열이 많아서 인삼이 안 받는 사람이 있죠.
그렇죠.
그냥 생삼 씹어 먹으면요.
맞아요.
뜨겁잖아요. 이것을 구중구포다 해서 뭐 9번 찌고 막 하잖아요.
맞아. 그런 거.
그때 이제 이게 양성으로 변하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약 항아리다가 응?
그냥 생으로.
삼 조금 넣고 요새 귤껍질 조금 넣고 도라지 좀 넣고 그러고 데려 먹으면 감기약입니다. 양약방에서 사 먹는 감기약보다 펄펄 끓여서 요만큼 먹지 말고 예, 예, 대접으로 한 대접 뜨끈뜨끈하게 마셔요.
그 집에서도 약탕기가 있긴 있어야 되겠다. 그럼 요즘에 그런 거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저희 집도 그런 거 약방이 없고 왜 유리로 해가지고 커피포트 있잖아요.
아, 똑같아요.
그거 괜찮아요?
아, 네, 유리가 더 좋아요, 사실.
아, 그러면 유리에다가 하면 되겠다.
예, 예.
커피포트 같이 유리된 거.
그러니까 지금 뭐 우리가 이 잘못된 체제학 때문에 인삼 녹용이 안 팔려요. 왜냐하면 저도 더위를 엄청 타거든요.
네네.
더위를 엄청 타면은 땀이 막 나면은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 열이 많아서 그렇대요.
지울까요? 지우고 다시 하시겠어요?
아, 아니, 지울까요? 예.
제가 지울게요. 예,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제가 지울게요.
어떻게 삼원 육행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나요?
아, 이해됐어요. 근데 보통 오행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뭐 오행 생식 해가지고 그게 좋다고 한 분 어떤 분이 막 자기 브랜드 해가지고 그래서 한동안 또 그게 좋다 그래서 조금 먹었어.
예. 예. 그런데 저는 거기서 조금 말씀드리는 거는요. 우리 인류가 다른 동물보다 왜 발전했는지 혹시 아세요?
몰라요.
아, 모든 이 불을 사용할 줄 아는 동물은 사람밖에 없어요. 예?
아, 네네.
예, 우리가 보통 배추김치, 무김치를 우리가 김치로 담가서 먹으면 발효가 되기 때문에 좋다고 하지만 우리가 나물 음식 있죠, 나물.
어, 어. 네네네. 네. 네.
부정때인가 보름때 나물 먹죠.
네네. 보름. 네.
예, 시금치도 나물.
네.
나물 어떻게 하죠?
나물 삶아.
예, 삶죠.
그렇죠. 어.
익히죠.
네.
채소를 익혀서 먹게 되면 몸의 흡수율이 훨씬 많아요.
음.
고기도 생식으로 먹는 것보다 지금처럼 익혀 먹는 것이 몸의 흡수율이 좋아요.
음. 음.
그게 예, 에스키모들은 날것을 먹어서 고혈압이 없는 것이지 그 사람들은 소금을 먹지 않아서 평균 수명이 40밖에 안 돼요.
음. 음. <laughs>
에스키모가 40이면 늙어서 죽어요.
아, 아, 그렇구나.
40이면. 왜 그래요? 소금을 안 먹어서 그래요.
소금을 안 먹어서.
예, 요즘 코로나 시절에요.
네네.
짜고 맵게 먹으면 끝납니다. 예, 왜 그러냐?
그러니까.
짜게 먹으면 요새 의사들이 거짓말을 많이 치고 있어요.
네네. 네.
신장이 나빠진다 그러거든요.
그렇게 얘기를 하죠.
신장 방광이 좋아지려면 짠 걸 먹어야 돼요.
응. 아,
그러니까 짜게 먹으면 돼요.
아,
그리고 신장 방광을 먹어서 혈액의 농도가 1.2% 있죠.
네네.
1.2%의 염도가 나와버리면 사람 스스로 내 피 속에서 염도 1.2%에서 몸의 세균이 싹 다 죽어버려요.
음, 음.
자동으로 염증약 먹을 필요가 없어요.
일단은
근데 최고의 염증약은 그냥 소금입니다.
소금도 좋은 소금 먹어야 되잖아요.
아, 소금이요. 물론 소금은 뭐가 나쁘냐면 저게 나쁩니다.
그래서 저도 박사님.